저는 영어 교육이든 무슨 교육이든 아무튼 교육에서 중요한 거는 개별 개별 강의도 중요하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이것이 어떻게 흘러가냐, 어떤 방식으로 학습자의 머릿속에 쌓이냐, 즉 이 커리큘럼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커리큘럼을 굉장히 저는 이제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잘 짜는 걸 목표로 하는데요. 그래서 읽기면 읽기, 뭐 스피킹이면 스피킹, 이 학생이 처음부터 끝까지 어떤 그 커리큘럼을 거치고 나면 아, 영어라는 게 이런 것이구나, 영어로 말하는 게 이런 것이구나 하고 그 학습자 자신에게 깨달음이 와야 돼요. 깨달음. 자, 그래서 그 커리큘럼을 쭉 이렇게 학생이 어떻게 따라가고 있는지 추적을 많이 하는데, 그 추적하는 와중에 정말 초보자분들이라든지 좀 따라가시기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에게 보충 수업조로 제가 했던 게 있어요. 그게 바로 이제 영어 초보가 꼭 알고 있으면 좋은 말하기 방식, 초보자를 위한 말하기 법칙 두 개를 한번 말을 해볼게요. 자, 여러분, 여기 있는 문장 삼 초 안에 말을 해보시겠어요? 몇 초요? 삼 초 안에 말을 해보셔야 돼요. 차가 밀려서 늦었다. 자, 그 다음 오늘 바빠가지고 그녀에게 전화를 못했어. 오늘 바빠가지고 걔한테 전화를 못했어. 그리고 마지막, 아홉 시까지는 꼭 집에 와라. 아홉 시까지는 꼭 집에 와라. 자, 여러분, 이거 정말 정말 간단한 세 문장인데요. 막상 삼 초 안에 말을 하려고 하면 여러분들이 어? 잠깐만 하고 이렇게 우두두두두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를? 버퍼링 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세 문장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여기 있는 세 문장의 공통점. 네, 맞아요. 이 문장의 공통점은요, 우리가 이 문장을 보고 본능적으로 삼 초 안에 말을 못한 이유는요, 이 문장에 주어가 다 숨어 있기 때문이에요. 뭐가 숨어 있다고요? 주어가 숨어 있기 때문이에요. 자, 다시 한번 우리나라 말은 무엇을 드러내지를 않죠? 주어를 드러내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내 속에서 떠오른 이 한국말이요, 한국식으로 주어를 숨기고 있는 경우에, 그래서 이거를 아, 이게 주어가 숨어 있구나 인지를 딱 해가지고 곧바로 영어로 꺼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초보자에게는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거를 제가 주어를 탁 건드려주면 여러분들이 정말 쉽게 말을 잘할 수 있어요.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차가 밀려서 늦었어. 차가 밀려서 늦었어. 누가 차가 밀려서 늦었어요? 내가 차가 밀려서 늦었고요. 내가 차가 밀려서 늦었고요. 뭐 때문에 늦었어요? Due to 교통체증. 자, 그래서 이거를 영어로 하면요, 이제 정말 정말 쉽죠? 나는 교통체증 때문에 늦었어. I'm late due to the traffic jam. I'm late due to the traffic jam. 굉장히 쉽죠? 자, 여러분, 그럼 다음 문장 한번 해볼게요. 이 두 번째 문장이 순서가 좀 기니까 순서를 한번 바꿔볼게요. 아홉 시까지는 집에 와라. 뭐라고요? 아홉 시까지는 집에 와라. 자, 여러분, 이거 누구한테 하는 말이에요? 주어 드러나 있지 않지만 너에게 하는 말이죠. You. 너는 아홉 시까지 집에 와야 한다 라는 말이죠. 자, 그럼 여러분, you, 네가 어떻게 해야 돼요? 집에 와야 돼요. Come home. 이거 영어로 하면요, You should come home by nine. You should come home by nine.
너는 나인까지 집에 와야 한다. 자, 이렇게 주어를 하니까 정말 쉽게 말할 수 있었어요. 자, 그러면 이거 꽤나 긴 문장인데 마지막 문장도 한번 해볼까요? 오늘 너무 바빠서 그녀에게 전화를 못했어. 뭐라고요? 오늘 너무 바빠서 그녀에게 전화를 못했어. 자, 누가 바빴대요? 내가 busy했다는 거죠. 내가 busy했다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만 알아도 말을 할 수가 있는데 제가 힌트를 하나 더 드릴게요. 그, 제 클래스 백일 그 문법 수업에서도 이거 좀 반응이 좋았는데 부사절 접속사 중에 so 형용사에서 뭐 됐다 있죠? 됐댔다. 뭐 됐다고요? <laughs> so 형용사에서 됐댔다. 어, 뭐가 조금 말이 어감이 좀 비슷하죠? 자, 그래요. 자, 그래서 I와 so에서 됐댔다를 합치면 너 오늘 너무 바빠서 걔한테 전화를 못했어. 충분히 만들 수 있어요. 초보자도 만들 수 있어요. 내가 어떻게 했대요? I was so busy. 내가 너무 so busy 해서요. 뭐 됐다? 됐댔다. I was so busy today that I couldn't make a phone call to her. 내가 오늘 너무 바빠서 so busy해서 뭐 됐다? 그녀에게 전화를 할 수 없었다. 자, 여기까지 하면요. 정말 정말 초보자라도 수업을 이제 몇 번 듣다 보면은 감이 탁 온다고 저에게 말씀을 하세요. 자, 그런데 이래도 못 찾는다, 이래도 안 된다 하면 제가 하나 더 알려드리는 게 있어요. 하나 더 알려드리는 게 있어요. 자, 일단은 이 첫 번째 것을 깨닫고 나면요. 그 다음부터 주어 동사가 우리말로 잘 뽑히는 것들 있잖아요. 자, 예를 들면은 나는 책을 읽었다 이런 거 있잖아요. I read the book 이런 거는 이제 알려주지 않아도 누구나 너무너무 잘하세요. 나는 이거 너무 좋아. 나는 이거를 너무 좋아해. I like it. 자, 그리고 조금 더 어렵게 가도 이 정도가 되면 이것까지도 잘 따라오세요. 나는 어, 살을 빼야 한다. 이거는 단어만 알면 할 수 있어요. 나는 아, 살 좀 빼야 해. I need to lose weight. 나는 살을 뺄 필요가 있어요. 자, 이것까지 이 주어 동사 뽑는 방법을 알면요. 이렇게 정말 정말 잘 영어로 말을 하시는 편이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 또 여기에서 탁 멈춰가지고 더 이상 움직이지 않는 분들이 계세요. 여기서 탁 멈춰가지고 <laughs> 움직이지 않으면 두 번째 법칙으로 이제 보충 수업을 하는데요. 자, 여러분 이것도 한번 삼 초 안에 영작을 해보실게요. 난 결과에 만족해. 난 결과에 만족해. 오, 나 그 소설 결말이 궁금해. 나 그 소설 결말이 궁금해. 자, 그리고 마지막 줄쳐져 있는 문장에 주의하세요. 줄쳐져 있는 문장에 주의하세요. 자, 여러분 이 세 문장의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이 세 문장의 공통점은요. 자, 결과에, 결말 이, 그리고 마지막 문장 에. 우리 대부분의 학습자들이요, 목적어라고 하는 거는 을, 를로 끝난다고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대놓고 나는 책을 읽는다, 나는 그것을 좋아한다, 이렇게 목적어가 한국어에 드러내놓고 대놓고 드러내 있는 경우에는 비교적 영어로 말을 잘 하는 편인데요. 지금 이런 문장처럼 뭐가 숨어 있죠? 목적어가 을를이 아닌 다른 조사가 붙어 있어요. 이게 목적어는 목적어인데 을를이 아니고 다른 조사가 붙어서, 즉 다시 말해서 목적어가 어떻게 돼 있어요?
숨어 있어요. 이렇게 목적어가 숨은 문장에 대해서 또 한번 탁 깨닫고 나면 영어 실력이 또 한층 점프하는 거를 제가 굉장히 많이 봤는데요. 자, 그래서 여러분 이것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일단 결론부터 말하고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결론은요, 이게 왜 지금 한국어에서는 숨어 있냐면 이 경우는 전치사의 목적어이기 때문에 을를이 안 붙은 거예요. 뭐라고요? 전치사의 목적어이기 때문에 을를이 안 붙었다. 자, 여기까지만 들으면 어 이게 뭐지 싶은데요. 저랑 문장을 만들어 보고 나면 아, 이런 말이었구나 하고 느끼실 거예요. 자, 여러분 일단은요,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나는 그 결과를 만족해. 나는 그 결과를 만족해. 자, 이렇게 결과에가 아니라 결과를로 바꾸면 영어로 어떻게 말을 할지 생각을 해봤을 때 I, 나는 만족해, the result. 이렇게 우리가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나는 만족해, the result. 그 결과를. 그래서 I, 나는 만족해, the result. I 만족해, result. 이것까지 이 구조로 영어 문장이 머릿속에 나오면요, 그때는 뭐뭐에 만족하다. 사전에서 찾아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거를 영어로 하면요, I'm satisfied with the result. I'm satisfied with the result. 나는 그 result, 결과에 만족한다. 지금 이 result가 무엇의 목적어죠? 전치사의 목적어죠. 자, 그럼 다음 문장 한번 해볼게요. 나는 궁금해요. 그 소설의 결말이. 이거를 영어식으로 말을 하면요, 나는 그 소설의 결말을 궁금해하고 있어. 이렇게 되는 거죠. 결말이 아니고 결말을 이라고 생각하면 나는 I 궁금해한다. The ending of the novel. 그 소설의 결말을 하면 어디 어디에 대해서 궁금해하다. 얘만 사전에서 찾아보면 돼요. 자, 그래서 이거를 영어로 하면 I'm wondering about the ending of the novel. 나는 그 소설의 결말을 궁금해하고 있다. Wondering about. Wondering about. 이렇게 써야 되는 것을 우리가 인지해야만 하죠. 자, 다시 한번 이 한국어 문장에서 목적어가 숨은 이유는 영어로 바꿨을 때 전치사의 목적어이기 때문에. 자, 그럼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밑줄 친 문장에 주의하세요. 자, 일단 우리 여기 주어 찾으면 되죠? 누가 주의해야 돼요? 당신이 주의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명령법이니까 뭐 빠져요? 주어 빠지죠. 자, 그러면 please, please, 제발 밑줄 친 문장에 아니고 어떻게 기억을 해달라고요? 밑줄 친 문장을, 밑줄 친 문장을 주의해 주세요. 자, 그리고 뭐를 찾아요? 무엇 무엇에 주의하다를 사전에서 찾아보면 되죠. Please pay attention to the underlined sentence. 그 underlined sentence를 주의하세요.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지금 나는 그 결말에, 나는 그 엔딩이, 그리고 마지막 그 밑줄 친 문장에, 이렇게 을를이 들어가지 않더라도 이거는 의미상으로, 의미적으로 동사의 목적이 되거나 그 행동의 대상이다. 그죠?
동사의 목적이 되거나 어떤 액션의 대상이 되는 목적어 역할이죠, 사실상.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 말에는 다시 한번 을를이 붙지 않기 때문에 이 초보자가 영어로 말하는 데 있어서는 어, 이걸 어떻게 표현하지? 완전 멘붕인 거야. 이게 한국어로는 정확하게 매칭이 절대 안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말하기 같은 경우에는요, 굉장히 많이 쓰이지만 그래도 분류를 해본다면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처럼 완전 자동사, 불완전 자동사로 말을 해야 되는 경우에 이렇게 목적어가 숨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이걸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 세 번째 문장처럼 전부 무엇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말에서 목적어가 드러나지를 않는다? 전치사의 목적어이기 때문에 드러나지가 않는다. 자, 여러분, 그래가지고 오늘 영상 결론 정리하면 뭐라고요? 첫 번째, 영어는 한국어로 바꿨을 때 주어가 숨는다. 즉 다시 말해서 한국어에서는 숨은 주어를 꺼내서 영어로 말을 해야 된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주어 찾는 연습을 하면 우리나라 말과 영어가 일 대일 매칭이 잘 되는 타동사, 그리고 우리나라 말로 일 대일 매칭이 잘 되는 자동사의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초보자도 영어로 말을 할 수가 있다. 자, 그런데 여기서도 실력이 안 들리면 무엇을 인지하면 좋다? 목적어가 숨은 경우, 목적어가 숨은 경우. 자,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결말을 아니고 결말에로 나온 경우, 문장을 아니고 문장이로 이렇게 목적어가 숨어서 나온 경우에는 우리가 아, 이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면 된다고요? 전치사의 목적어구나. 즉 다시 말해서 동사와 전치사가 붙은 표현을 찾아야겠구나. 이거를 인지해 주시면 된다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초보자의 경우는요, 주어, 타동사, 목적어 아니면 주어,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 목적어 이렇게 세 단어로, 세 단어로 말하는 연습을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긴 문장으로도 이어나가는 것이 충분한 기초 실력이 갖춰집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모두 환영이고요. 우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